자네 뭐하고 놀았어요? 응? 너 또 저거 좋아 씹어먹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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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퇴, 퇴. 음, 말을 못하네, 이거, 이거, 이거. 대답을 못해. 맞지? 링아, 랭이 물었어, 안 물었어, 오늘? 안 물었어. Good boy. 오늘 랭이한테 학질 했어요, 안 했어요? 단디 말해라. 이거, 이거 했구만. 랭이야, 우리 랭이, 우리 랭이, 뚜뚜랭이, 우리 랭이, 오구오구오구오구, 우리 랭이 잘했겠죠? <laughs> 귀여워. 대가리 차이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어, 대가리가 컸어. 누가 그랬어? 응? 그치? 아이고, 그랬어. 가운데 꼈어요. 기름지게 스무스하게. 랭이야, 우리 랭이, 랭이, 우리 랭이 왔어. 랭이야. 엄마 숨차다. 아, 숨차. 누가? 안고? 아저씨 입 돌아가요. 여기서 자면 안 돼요. 일어나세요, 아저씨. 아저씨 집에 가세요. 일어나요. 집 돌아가요. 아유, 우리 애기 눈곱 꼈어. 아유, 디리브라. 얘들아, 짬밥 먹자. 야, 너 몸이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정확히 두 뼘. <gasps> 엄마 다리가 세 뼘인데 네가 몸이 두 뼘이면 엄마가 뭐가 되니? 아이고, 우리 랭이. 오, 그랬어. 랭이야. 오, 그랬어. 자, 그럼 저는 애기들 맘마를 주러 떠나볼까요? 머리 맞다시오, 이놈의 새끼야. 기다려. <laughs> 오케이. 스르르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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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맘마 먹으세요. 보야, 맘마 먹어. 가. 랭이야, 밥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옳지, 밥 먹어. 먹어. 호야, 빨리 먹어. 부지런히 먹어. 방해하지 마시고요, 아저씨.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가리지 마세요. 자, 이거 먹어.
아, 나도 오늘 참치 먹을까? 어떻게 어르신 오늘 참치밥이 마음에 드셨습니까? 말씀 좀 해주시죠. 어르신 간은 좀 맞으셨고요. 얼굴이 조금 부으신 것 같은데 짰습니까? 맛있었어요. 일도 좀? 말씀 좀 해보세요. 아저씨! 아저씨 오늘 참치밥 어떠셨어요? 좀 짰어. 물을 더 말아드릴게, 다음에는. 음, 대답도 잘하네. 애기야, 오늘 참치밥 어땠어요? 아무 생각이 없지, 너는? 주먹 보세요. 링이야, 오늘 밥맛이 어땠어? 맛이 좋았어? 링이야, 코 자자. 안녕.